사자는 아프리카의 대표적인 전사입니다. 사자들 간의 싸움은 치명적인 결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사자 한 마리가 초원을 활보합니다. 독신 수사자로 짝을 찾고 있죠. 자신의 혈통을 일으키려면 저 무리를 힘으로 장악해야 합니다. 1회전, 도전자는 암컷들부터 상대합니다. 떠돌이 수사자가 이기면 번식하려고 새끼들부터 죽일 거라는 걸 암사자들은 알고 있습니다. 패배 대가는 큽니다. 새끼 5마리 중 무사히 성체가 되는 건 한 마리뿐이죠. 새끼들은 도전자의 주된 표적이고 어미들은 새끼들을 지키고자 필사적으로 싸웁니다. 떠돌이 수컷은 무시무시한 무기들을 갖고 있습니다. 평소엔 감춰져 있는 긴 발톱으로 상대를 단단히 붙들 수 있고 강력한 이로는 뼈를 으스러뜨릴 수 있습니다. 그런 수사자가 새끼들을 해치려 합니다. 하지만 무리의 우두머리가 가족들을 지키려고 나타났습니다. 풍성한 갈기는 수사자의 힘을 보여줍니다. 두 수컷은 막상막하로 보입니다. 2회전이 시작됐습니다. 아드레날린이 소화기관의 활동을 정지시키고 혈액은 방향을 바꿔 네 다리로 흘러들어갔죠. 새끼들의 목숨이 걸려있는 만큼 우두머리는 끝까지 물러서지 않습니다. 발톱으로 약한 등 부위를 공격하면 상대를 불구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덤불 속에선 효과적인 공격이 여의치 않습니다. 초반의 난투극은 1분도 안 갑니다. 이들은 지구력이 아니라 힘을 겨루죠. 교착 상태입니다. 떠돌이는 떠나길 거부합니다. 여기서 우두머리가 할 일은 하나뿐이죠.
사자들이 3m 높이까지 몸을 일으키고 기다란 송곳니를 드러냅니다. 둘은 서로의 숨통과 척수를 노립니다. 침입자는 결국 날카로운 오른발 공격에 물러납니다. 우두머리 수컷의 승리죠. 암사자들은 떠돌이가 다신 오지 못하게 못을 박습니다. 일단 새끼들은 안전합니다. 사자들은 명성에 걸맞게 격렬한 싸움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의외의 면모를 드러내는 동물들도 있습니다.